서운하네.
아, 참.
또 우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남승민한테 저 100만 원 받아야 됩니다.
왜? 승민 울었어?
4개 했거든요.
저도 20만 원 받아야 됩니다.
네.
울었어?
전 안 울었습니다.
안 울었습니다.
<laughs> 연기. 연기.
남승, 허남승의 모습으로.
네. 좌석은 F열.
아, 용빈이가 잘 못 읽어요. 제가 도와줄게요.
F2. 네, F2 구역 7열 15번.
어디에요?
어디에?
네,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닉네임이 뭐예요? 닉네임? 닉네임은 김영림입니다.
어우.
네.
네, 이제 읽으시면 돼요.
네, 엄마 몰래 보내요. 미국에서 김용빈님 노래로 고향의 그리움을 달래시는 우리 엄마. 와, 얼마나 자주 들으시는지 하루 종일 틀어놔서 김용빈님이랑 <laughs> 동거하는 줄 알았어요.
뭐를 해? 동거?
근데 여기 동거하시는 분 많이 계실 거예요.
동거인 많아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20년 만에 고국 방문 중인데 돌아가기 전 특별한 추억을 선물을 부탁드립니다. 네. 와. 10년이면 여러분 강산도 변하고 그 어느 지역이든 모든 게 다 변해 있잖아요. 가게들도 변해 있고. 그런데 20년 만이면 거의 한국이 엄청 많이 변해 있는 모습을 보셨을 것 같아요. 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제가 위로가 됐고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좋겠어요. 제 노래를 듣고. 신청곡은 네, 제 노래 중에서 잘 안 불렀던 노래인데
어우.
나 아직도.